그룹 피프티피프티 키나의 활동 중단 이유가 더기버스 안성일 대표에 대한 PTSD 때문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9일 키나의 소속사 어트랙트 관계자는 iMBC 연예에 키나가 최근 안성일과의 대질 신문을 진행했다. 그 이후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호소하며 PTSD 증세를 보였다며 아티스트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하고자 활동을 잠시 중단한 것이라고 알렸습니다. 키나는 지난해 8월 안성일을 사문서 위조, 위조 사문서 행사 혐의로 고소한 바 있습니다. 안성일은 키나의 사인을 위조해 큐피드 저작권 지분을 0.5%만 넣은 혐의를 받습니다. 이후 키나의 요청에 의해 대질 신문이 진행됐고 이후 키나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증세를 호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피프티피프티는 지난달 29일 미니 3집 활동을 시작했으나 키나는 이번 활동에 불참합니다. 소속사는 키나가 최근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아 충분한 휴식과 회복이 필요하다는 판단에 따라 아티스트 본인의 의사와 당사의 논의를 거쳐 이번 활동에는 부득이하게 불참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